로봇청소기 최강자는? 샤오미 X10+ LG 코드제로 R5 심층분석. 샤오미 올인원 스테이션 로봇청소기 X10 플러스는 정말 대단한 제품이에요. 강력한 흡입력과 스마트한 경로 탐색 덕분에 집안 구석구석 먼지와 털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특히 걸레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 사용 후에도 항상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또한 문지방도 넘을 수 있어 다양한 집 구조에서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어플과 연동되어 언제 어디서나 청소를 예약할 수 있어 바쁜 현대인에게 최적의 선택이에요. 소음도 생각보다 크지 않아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디자인 역시 깔끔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은 정말 뛰어나죠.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이 로봇 청소기는 일상의 청소 스트레스를 확실히 줄여줄 거예요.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 청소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사용 후기를 보면 많은 분들이 이 로봇 청소기의 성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특히 먼지 비움 기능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 또한 LG 싱큐 앱을 통해 원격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도 많은 사용자에게 호평을 받고 있답니다. 청소를 원하는 구역만 설정하고 음성 인식으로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함이 더해져요. 디자인도 세련된 카밍 베이지 색상으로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진다는 의견이 많아요. 물론 몇 가지 단점도 언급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흡입력이 다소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애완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털을 잘 흡입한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많았어요. 총체적으로 보면 코드제로 R5는 현대인의 스마트한 청소 생활을 돕는 훌륭한 동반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